반갑습니다. 평범한 사람들 티본.
엘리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차분하시네요.
네.
비가 와서 그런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맨날 지프의 촬영만 잡으면 비가 오는 걸까요?
비가 와요. 맞아요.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신형 그랜드 체로키 모델을 만나러 동탄전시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Sin creeping down my skin, I can feel it spreading when it begins. Oh fool, don't you know the rules? You should steer away before you lose. I'm bored, you're waiting in my room, and I can see you smiling. I say my doom. Fear shiver down my skin when I see you moving. I can't breathe. My mind is sliding down your hips, running down your curves, captured by your lips. And boom, you're waiting in my room, and I can see you smiling and seal my doom. And soon he's gonna send his goons. The price on my head, we fly until the moon. And when it will be late to find a way to escape, they're gonna take your lipstick and mark it on my grave. I'm crazy for a woman, careless to the clues. Her secret name was Trouble, and her tigers were the fuse. 'Cause boom, you were in my room, and I can see you smiling. I said my doom.
막 벌써 시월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그 그랜드 체로키 모델 제가 시승기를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당시 오프로드도 진행을 해서 어, 차를 상당히 더럽게 만들어서 제가 <laughs> 반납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laughs>
드디어 오 세대 신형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지금 이 모델 어, 트림이 지금 어떻게 출시가 된 건가요?
어, 그랜드 체로키 이제 L 모델은 상위 모델 서밋 리저브가 있고요. 그 하위 모델 오버랜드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출시가 되었고요.
음. 음.
이제 엔진 같은 경우는 기존의 브이식스 엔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사로 보기로는 어, short body도 있고 long body 모델도 출시를 한다고 제가 기사로 출시하기 전에 접했는데, 지금 국내에는 어떤 모델이 지금 우선적으로?
네. 국내는 이제 우선 long body만 출시를 한 상태입니다.
아, long body? 제가 저도 이거 오면서 기사를 좀 많이 살펴봤는데, 어, 준대형급 에스유브이 모델, 어, 저희 시승기 엄청 많이 찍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 좀 아쉬웠던 부분이, 웬만하면 준대형급 에스유브이 모델들이 삼 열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 물론 형식적이기는 하지만, 근데 당시에 제가 시승했던 사 세대 그랜드 체로키 모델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 long body만 이제 출시를 먼저 한 거 보면 어, 이 경쟁 이 시장에 직접적으로 뛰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램프의 구성을 보시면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하단에 포그 램프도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시승했던 사 세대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랑 전면 디자인을 좀 보면 일단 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좀 바뀐 것 같아요. 그죠?
네.
예전보다 현세대 모델이 좀 더 날카롭게 디자인이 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좀 날렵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네, 좀 많이 세련되셨다고.
네. 그리고 전면 그릴도 라인이 조금 다듬어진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네, 세븐 슬롯 그 기준으로 언제나 저희가 디자인이 가지만 이번에는 좀 더 예, 날렵한 느낌을 주는.
네. 음. 전체적으로 보면 이 헤드라이트랑 그릴 디자인을 조금은 손을 봐서 확실하게 좀 더 세련돼진 것 같아요, 예전 세대보다는.
네, 그 서밋하고 이제 오버랜드랑 살짝 차이점이 있는데 포그 램프 디자인과 이제 범퍼 중앙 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아, 저도 이거 카탈로그로만, 사실 보내주신 자료로만 오버랜드 모델이랑 이 서밋 모델 이렇게 사진으로만 봤는데, 보여지는 거는 서밋 모델이 좀 더 날카로운 느낌이 좀 많이 들었었던 것 같고, 오버랜드는 그래도 약간은 좀 다듬어진, 좀 안정된 기분이 좀 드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네.
혹시 실제로 보셨나요, 이거?
네. 저도 아직은 오버랜드 모델은 아직은 못 봤습니다. <laughs> 곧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밋만 지금 들어와 있어서.
네. <laughs>
Powertrain 구성입니다. 제가 이 출시하기 전에 기사로 접한 거는 브이식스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브이에잇 엔진도 제가 봤거든요. 여기에다가 지난번 포바이 이 모델에도 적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이것까지 출시를 한다, 이렇게 좀 언급이 된 걸 제가 봤는데, 지금 한국 시장에는 어떻게 지금 되고 있나요?
아직 확실하게 결정된 건 없지만 내년쯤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계획이 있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근데 헤미 엔진 같은 경우에는 네, 아무런 그런 정보가 아직은 없습니다. 네, 네, 계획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획이 없는 건가요? 아, 그 지난번에 제가 저 포바이 이 모델 이 전시장에서 촬영했을 때, 사실 저 포바이 이 모델 나올 때도 랭글러에도 이제 브이에잇 엔진 들어간다고 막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한국 시장에는 브이에잇 엔진이 안 들어올 건가 봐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이에잇 엔진의 그 감성을 좀 좋아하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powertrain 시스템 구성은 지난번 사 세대 모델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랜드 체로키 측면입니다. 일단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 전장 부분이 기존 세대보다 확실하게 길어진 기분이 납니다. 지금 공식적으로 몇 미리가 늘어났다 그랬죠?
사십 센티미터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 센티미터면은 사백 밀리미터가 늘어난 거네요?
네, 맞아요. 사백 밀리미터.
그러면 진짜 사이즈 면에서 되게 커진 느낌이 이게 육안으로 봐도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옆에 측면에서 가장 돋보이는 게 지금 휠 사이즈인 것 같은데, 지금 서밋 모델 지금 휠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서밋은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요 휠 사이즈도 하위 트림인 오버랜드 모델도 같은 구성인가요 혹시?
오버랜드는 기존 사이즈와 똑같은 이십 인치고 이제 휠 디자인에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풀옵션 모델이라 이뻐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네, 더 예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들었는데, 그러면 아까 엔진 powertrain 쪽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기본적인 구동 방식 현재 차량 지금 어떻게 되어 있나요?
쿼드라트랙 투 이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쿼드라트랙 투 같은 경우는 지난번 사 세대 모델에도 적용되어 있던 시스템 구성이랑 같, 아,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네, 맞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프로드를 가란 얘기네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서스펜션 구조, 지난번 사 세대 그랜드 체로키 모델 시승기 진행했을 때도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요. 똑같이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쿼드라 리프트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서 이제 차고 조절이 가능해서 오프로드를 뭐 즐기실 때 네, 차체를 높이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지난번 시승기 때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이 그랜드 체로키 차량이랑 경쟁하는 모델들 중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모델이 유일합니다. 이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 지금 현재 모델 같은 경우 지금 아무래도 지금 차체가 좀 커져서 승차감적으로 어떻게 바뀌었을지가 좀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어, 그랜드 체로키 후면입니다. 아, 근데 디자인이 확실히 직전 세대보다 아, 좀 많이 세련돼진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전면 헤드램프 디자인도 그렇지만 이 후면 테일 램프 디자인도 상당히 멋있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램프 디자인에서 가장 좀 좋아하는 게 기본적인 램프에다가 안에 이제 블랙 라인이 조금 들어간 디자인을 제가 좀 선호하거든요. 딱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 지금 굉장히 세련되게 바뀐 것 같은데요?
네, 기존의 이제 그랜드 체로키 모델에 비해서 준대형 에스유브이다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이게 랭글러 모델 시승할 때 어, 차 되게 좋아 이렇게 좀 느꼈고, on-road 모델 그랜드 체로키 직전에 시승했을 때는 어, 그냥 일반적인 차다 이렇게 좀 느꼈었는데, 어, 신형 모델 보니까 이게 생각이 좀 <laughs> 많이 바뀌어지는데 지금 일단 기본적인 램프의 구성 전부 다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추세이기 때문에 어, 지프 모델, 뭐 랭글러 모델도 그렇지만 엘이디 램프 디자인 스타일이 상당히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하단에 지금 배기구, 어, 이거 배기구도 실제로 들어갔네요.
네. <laughs>
저 실제로 배기구 들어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요즘에 이 디자인으로 들어가는 배기구 스타일이 좀 많아요. 근데 어, 좌우로 들어갔죠?
네. 네, 맞습니다.
어, 듀얼 머플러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어, 전장이 좀 커지고 여기에다가 삼 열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의 이 후방 라인 쪽은 이제 드디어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납니다. 이 부분은 직전 세대인 사 세대 모델과 확실하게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트렁크는 전동인가요?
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어, 전동 들어갔네.
네. <laughs> 이제 뭐 차키 소지하시고 발을 넣었다 빼는 동작으로도 작동하는 네, 기능이 있습니다.
<laughs> 여긴가? 어, 이게 삼 열 시트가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기본적으로 삼 열 같은 경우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으로 어, 자동으로 폴딩이 가능하고 펼치는 것도 자동으로?
네, 자동 가능하십니다.
그래요?
네. <laughs>
오. <laughs> 삼 열 시트는 전체적으로 자동으로 폴딩하거나 펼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헤드레스트는 수동입니다. 기본적으로 삼 열 시트가 접혀져 있을 때 트렁크 용량을 보시면 한 사백구십 리터 정도가 나오고요. 이 열 시트까지 폴딩하면 무려 이천삼백 리터까지 확장이 됩니다. 이 정도면 캠핑을 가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열 시트도 이쪽 트렁크에서 폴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 이 열 시트는 굉장히 빠르게 <laughs> 접히는군요.
네. <laughs>
대신에 요거는 참고하실 건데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다시 세우는 건 수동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좀 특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신형 그랜드 체로키 실내 공간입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
네, 많이 좋아졌죠, 기존에 비해서.
<laughs> 이거 기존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완전 새로운 모델의 느낌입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이거, 야, 이게 지금 인테리어 트림 이거 우드인가요?
네, <laughs> 우드 그레인이고 이제 팔로머 가죽 시트, 최상급의 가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이, 야, 근데 실내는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수입차들을 타봤는데 어, 이 정도 수준이면 정말 괜찮다. 진짜 괜찮다, 이거.
<laughs>
어, 아, 이거 그냥 리뷰를 해야죠, 잠깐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음, 나중에 추후에 시승기 진행할 때 제가 상세하게 좀 리뷰를 해드릴 건데 오늘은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좀 눈에 띄는 게 스티어링 휠도 디자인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기존의 그런 디자인에서 좀 더 세련되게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음. 이게 실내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시면 좀 가장 세련되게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 하면 지금 이 가죽 색상이랑 이 wood inlay가 여기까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스티어링 휠 자체도. 아, 그리고 여기 부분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운전하면서 사실 제일 많이 보는 곳 중 하나인데, 이 스티어링 휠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디자인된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약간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이렇게 집중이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스티어링 휠은 합격이다. <laughs> 여태까지 시승했던 모델들 중에 괜찮다. 오, 괜찮은데? 그리고 계기판은 뭐 이거는 시승기 찍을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디지털이 들어가 있고요. 가장 또 크게 눈에 띄게 바뀐 부분이 이 center fascia 라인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디스플레이 지금 몇 인치가 들어간 거예요?
무려 십 점 일 인치 오 세대 유커넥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게 제가 알기로 팔 점 삼 인치였나요? 그랬던 걸로 팔 인치.
네, 맞아요. 팔 인치 정도 되는 수준이었는데 많이 커졌죠.
야, 여기를 이렇게 디자인을 또 안쪽으로 넣어놔서 상당히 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대랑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디스플레이 하단에 에어컨 컨트롤 부분도 전체가 디자인이 다 바뀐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지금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쪽 구성도 완전히 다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커버도 들어가 있고요. 괜찮은데? 그리고 center fascia, 이 센터 터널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하이 글로시 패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상 이 하이 글로시 패널이 고급스럽긴 한데 뭐 특장점을 좀 설명드리면 오염이 좀 취약해요. 그래서 열심히 세차하셔야 돼요. 그런 좀 특징이 있습니다. 야, 근데 여기도 다 바뀐 것 같아요. 지금
네, 기존의 모습을 찾아보실 수 없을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풀 체인지네. 정말 풀 체인지를 했네.
네, 정말 풀 체인지 했습니다.
와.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옵션표에서 본 것 중에 좀 특이한 거, 좀 저도 생소한 건데 사운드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맥킨토시가 들어갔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엘리 매니저님도 아시겠지만 저희 세대들은 맥킨토시 하면 뭐가 생각나죠?
<laughs> 뭔가 <laughs> 아, 저 모릅니다.
<laughs> 알 텐데. <laughs> 어, 그랜드 체로키 이 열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각도를 좀 높여볼까요? 어, 야, 이거 공간은 확실하게 좋습니다. 어, 일단 착좌감을 좀 설명드리면 일 열 시트보다는 약간은 탄탄합니다. 그래서 승차감은 일 열 쪽이 좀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은 들어요. 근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시승해보고 제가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보통은 이 열에 캡틴 시트가 들어가 있으면 이 팔걸이라 그러죠. 팔걸이가 여기 시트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현재 이 그랜드 체로키는 armrest가 여기 따로 별도로 돼 있습니다. 일 열과 똑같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열도 좌우 독립으로 예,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좀 좋은 게 지금 이거 보니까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네, 기존에는 저희가 풀옵션에도 이 열의 통풍 시트는 없었는데 이번에는 열선 통풍 시트까지 서밋 모델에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아, 요거는 하위 오버랜드 쪽엔, 아, 그건 또 아쉽네.
네, 오버랜드 통풍이 빠지고요. 네.
이게 전체적으로 서밋이 참 <laughs> 좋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뒷좌석 타서 이제 저도 봤는데 <laughs> 이거 보시면 네, 벨트 색상도 시트 색상이랑 동일하게 맞춰져 있어요.
네, 벨트도 너무 예쁘죠.
지금 시트 색상 때문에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이 실내 이 색상도 다 바꿀 수가 있나요? 옵션별로 다르나요?
저희가 서밋 모델에는 현재는 검은 시트, 블랙 시트하고 브라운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으로 예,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아, 내가 봤을 때 이건 브라운 시트를 사야 될 것 같은데.
네, 확실히 브라운 시트 쪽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동탄전시장에 방문해서 신형 그랜드 체로키 모델을 간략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매니저님 뭐 빠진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제일 중요한 가격.
<laughs> 그렇죠. 네.
서밋 리저브 이제 풀옵션 기준으로는 지금 팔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책정이 됐고요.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칠천구백팔십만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하위 모델이랑 상급 모델이 대략 한 천만 원 정도.
네, 딱 천만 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 차종들 이렇게 좀 시승을 해보고 많은 차종들을 좀 봤지만, 어, 이 요번에 새로 나온 이 그랜드 체로키 모델 굉장히 매력 있는 모델이어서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혹시나 이 현재 그랜드 체로키 차량 신형 모델 궁금하신 분들은 동탄 전시장에 방문을 하셔서 우리 엘리 매니저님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더 할인해 주나요?
어, 네, 특별한 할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특별한 혜택.
혜택. 뭐 오늘 이렇게 해서 동탄 전시장에 방문을 해서 신형 그랜드 체로키를 간략하게 한번 만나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뭐 시승차를 엘리 매니저님께서 빨리 이제 섭외를 해주시면 시승기 영상으로 좀 더 상세하게 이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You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ay. And you'd say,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pick a song that never ends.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Close your eyes, just move your body. If you only knew what it's like to feel like you have all eyes on every little move you.